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어, 저는 강의자 진쌤입니다. 오늘은 블록 코딩, 블록 조립 두 번째 시간을 시작하겠습니다. 어, 오늘은 순차 구조, 순차 구조란 무엇일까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여러분들, 저희가 이거를 하는 것은 저 이제 자격증도 같이 딸 거예요. 프로그래머 자격증을. 그래서 그것도 천천히 하기 때문에 순차 구조, 순차 구조란 이런 것들도 다 알아놓아야 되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순차 구조가 무엇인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어, 우리가 어, 알고리즘, 프로그래밍, 이 코딩을 할 때 가장 어, 기초가 되는 거고요. 쉬운 부분인데 순차 구조라는 게 있습니다. 이것은 가장 코딩을 할 때 가장 단순한 부분이라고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면 되는데요. 우리가 물이 흐르는 방향, 위에서 아래로 이렇게 흐르잖아요. 그런 것처럼 여기 보시면 우리가 지금 코딩을 하고 있죠. 그 중에서 이 블록 코딩을 한번 옆에 보시면 시작하기 버튼을 클릭했을 때 라고 나와 있죠. 제일 처음에 그냥 이렇게 우리 어, 스포츠카, 멋진 노란 스포츠카가 일단 그냥 서 있어요. 그죠? 그런데 우리가 코딩에 들어가면 이동 방향으로 백만큼 움직일게 이렇게 하면 이동 방향으로 백으로 이렇게 움직여요. 그죠? 클릭을 하면 우리가 플레이를, 그리고 일 초 기다리게 되죠. 그런 다음에 또 백만큼 움직일게 그러면 백만큼 또 움직여요, 얘가. 그리고 또 일 초 기다려요. 그리고 안녕을 삼 초 동안 우리가 말하게 이렇게 해놨어요. 그리고 또 이동 방향으로 백만큼 움직여줘. 그래서 백만큼 움직여요. 이렇게 우리가 어, 이렇게 물 흐르는 것처럼 위에서 아래로 순서대로 우리가 어, 이렇게 적용한 코딩대로 이렇게 움직이는 거, 그리고 어, 이렇게 프로그래밍 하는 거, 이런 것을 순차 구조라고 해요. 순차적으로 한다고 해서 순차 구조예요. 그러면 우리가 이것을 실습을 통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제가 선생님이 말씀드렸죠? 이렇게 플레이하는 방법에 대한 부분을 하기 위해서 항상 엔트리를 먼저 열어주세요. 저는 이거 만들어져 있어서 새로 만들기 할게요. 자, 이렇게 나와 있죠. 어, 제가 하는 거는 여기 코딩 안에 엔트리 여기에 있는 어떤 자료 제공하는 안에 다 있는 걸로 이렇게 어, 이미지를 삽입해서 하니까 여러분들도 그 안에서 하면 되니까 걱정 마시고 차근차근 어, 따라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일단 여러분들 어, 이 모양을 한번 바꿔볼게요. 아까쯤에 노란색 우리 스포츠카 있었죠? 그 스포츠카 모양으로 한번 바꿔볼게요. 이거를 클릭을 해주시고요. 네, 이거는 없애줄 거예요. 삭제해서 없애주세요. 그러면 이렇게 아무것도 없게 되죠.
그러면 걱정하지 마시고 여기 보시면 더하기 있죠? 오브젝트 추가. 이것을 클릭을 해주시면 우리가 어, 그 스포츠카는 뭐예요? 여기서 탈 것이겠죠? 탈 것, 그죠? 탈 것을 눌러주시면 여기 보면 스크롤바가 있어요. 어, 나 여기까지밖에 없어서 안 보여요 하는 친구들이 있어요. 그죠? 그 친구들은 여기 보시면은 스크롤바가 있어요. 아래로 쭉 내려보면 스포츠카가 있어요. 뭐가 있다고요? 스포츠카 일, 스포츠카 이 있는데 우리는 일 번의 노란색 스포츠카를 볼 거예요. 이렇게 추가해 주시면 어, 아까와 똑같은 스포츠카가 보이는 것을 알 수가 있죠. 한 요 정도에다 놓고 해도 되고요. 자, 이렇게 클릭을 해서 놓고요. 스포츠카가 어느 쪽을 바라보고 있어요? 네, 오른쪽 방향을 바라보고 있으니까 이쪽으로 움직이겠죠? 그러면 우리가 코딩을 하나하나 천천히 한번 해볼게요. 일단 시작하기 버튼을 클릭했을 때를 여기에다가 어, 끌어다가 놓아주세요. 여기 우리 화면에, 그죠? 시작해서 어, 이렇게 시작하기 버튼을 클릭했을 때를 끌어서 갖다 놓으시고요. 여러분들 안 보일까봐 조금만 크게 할게요. 저는 이렇게 마이너스 하나에서 조금만 이렇게 해주시고, 두 번째는 우리가 이동 방향, 그죠? 이동 방향으로 백만큼만 움직여 볼 거예요. 이쪽으로 백만큼만. 그러면 어디서 할까요? 네, 움직임에서 할 수 있겠죠. 그래서 이동 방향으로 백만큼 클릭해서 조립을 해주세요. 그래서 이거는 십으로 되어 있네요. 그죠? 어, 간단하게 바꿀 수 있어요. 이거를 클릭하시던가 아니면 이렇게 해서 이렇게 우리 백스페이스 있죠. 제가 앞에서 말씀드렸는데 어, 키보드에 보면 백스페이스 있어요. 그죠? 어, 그걸로 지우셔도 되고요. 네. 그 다음에 이것을 뭘로 바꾼다고요? 백만큼 움직이기 이렇게 바꿔주세요. 됐나요? 다음에는 얘가 그냥 어, 바로 움직이면 기다리는 게 어, 보이지 않는 부분이 있어요. 그래서 일단 기다리기를 할 거예요. 그래서 기다리기는 어디서 기다릴까요? 흐름일까요? 어딜까요? 네, 흐름에서 일 초 기다리기를 이렇게 또 클릭을 해서 일만 써줘도 돼요. 저렇게 블록만 잡혀졌으면 일 초 기다리기를 해주시고요. 그죠? 그리고 이당, 이동 방향으로 또 한 번만 더 어, 백만큼 움직여 볼게요. 자, 여기 보면 또 시작에서, 아니, 흐름에서, 아, 움직임이죠. <laughs> 이동 방향으로 이렇게 백만큼 움직이기 해주세요.
됐나요? 네. 그리고 또 한 번만 일 초 기다리기 한 번 더 할게요. 앞에서 말씀드렸죠? 순서대로 백만큼 움직이고 또 백만큼 움직이겠죠? 그죠? 그럼 몇만큼 움직이게 될까요? 어, 얘는 백만큼 움직였다가 일 초 기다렸다가 백만큼 움직이니까 이백을 움직이겠네요. 이백만큼. 그죠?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이 친구가 하는 게 뭐죠? 어, 마지막은 아니네요. 안녕 이 초 동안 한번 말해볼게요. 생김새를 눌러서 자, 생김새 보시면 안녕을 한 삼 초 동안 말해볼까요? 삼 초 동안 말하기. 이렇게 클릭하고 삼이라고 바꿔주면 되겠죠. 됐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우리가 어, 흐름, 아이고, 여기 움직임에 가셔가지고 이동 방향으로 백만큼 움직이기 이렇게 해주세요. 됐나요? 어, 백만큼 이렇게 이렇게 움직이는 것까지 우리가 보실 수 있죠. 그러면 다 됐어요. 어, 이 친구가 이렇게 흐름에 따라서 여기 보시면 이렇게 순차적으로 이렇게 백만큼 움직여서 여기는 이백만큼 움직였죠. 그리고 안녕 삼 초 동안 말할 거고 다시 이동 방향으로 백만큼 움직일 거예요. 한번 플레이를 해보겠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이거 플레이 버튼 있으시죠? 얘를 클릭, 움직이다가 움직이다가 안녕 체크됐나요, 여러분들? 네, 이렇게 순차 구조는 물의 흐름처럼 아래에서 그다음에 아, 위에서 아래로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이렇게 움직이는 것을 이야기해요, 여러분들. 그래서 오늘은 또 여기까지 수업을 진행할 거고요. 또 다음 시간에 우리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수고 많으셨어요.